안녕하세요, 여러분. 혹시 여러분은 감정가가 10억 원이 넘는 건물을 그것도 반값, 단 5억 원으로 소유할 수 있는 기회가 있다면 그냥 지나치시겠습니까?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물건은 경상남도 양산시 물금읍 범어역과 범여초등학교 사이 양산에서도 가장 생활 인프라가 잘 갖춰진 지역의 한복판에 위치한 상가와 주택이 함께 있는 4층짜리 복합 건물입니다. 그런데 이 건물 원래 감정가는 10억 5천만 원이 넘는 고급 물건인데요. 무려 3차례 유찰을 거쳐 현재 최저 입찰가는 5억 1천만 원, 감정가의 딱 절반 49%까지 떨어졌습니다. 이쯤 되면 누구나 한 번쯤 생각하시게 됩니다. 이거 진짜 괜찮은 거 아닌가? 한번 입찰해 볼까? 하지만 여러분, 경매는 싸다고 무조건 좋은 게 아닙니다. 표면적으로는 멀쩡하고 매력적인 건물이라 해도 안에 누가 살고 있는지, 보증금을 인수해야 하는지, 세금은 얼마나 밀려 있는지 이런 보이지 않는 진실을 하나하나 확인해야만 진짜 수익이 되는 경매로 이어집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물건이 왜 이렇게 유찰됐고 정말로 안전하게 수익을 낼 수 있는지 권리관계부터 시세, 수익률, 리스크까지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양산시 물금읍 복합건물 경매 함께 분석해 보시죠. 그렇다면 먼저 이 경매 물건의 기본 정보부터 간단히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사건 번호는 2023 타경 4778번 울산지방법원에서 진행하는 사건입니다. 입찰은 2025년 4월 17일 목요일 오전 10시 정각 정해진 시간에 법원에 도착하셔야 입찰 참여가 가능하시죠. 물건의 주소는 경상남도 양산시 물금읍 법여리 847-15번지. 정확히 말씀드리면 범여초등학교 바로 옆 양산 부산대병원 생활권 안에 위치한 매우 뛰어난 입지입니다. 이 건물은 지상 4층 규모의 복합 건물입니다. 1층과 2층은 근린생활시설, 즉 상가입니다. 그리고 3층과 4층은 다가구 주택 구조 총 4가구 정도가 독립적으로 살 수 있는 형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전체 연면적은 약 483제곱미터, 약 146평 정도 되고요. 대지지분은 약 267제곱미터, 대략 81평입니다. 소형이나 협소주택이 아니라 제대로 된 단독 필지 건물이라 보셔도 무방합니다. 그럼 이 건물의 감정가는 얼마일까요? 무려 10억 5천만 원입니다. 하지만 현재는 감정가의 반값, 5억 1천만 원까지 떨어진 상태죠. 입찰에 참여하시려면 보증금 10%, 즉 약 5,100만 원 정도만 준비하시면 됩니다. 한 줄로 요약하면 단독 토지 위 4층 복합 건물 전체를 5억 원에 살 수 있는 기회라는 뜻입니다.
게다가 이 물건은 토지와 건물이 일괄 매각되는 구조입니다. 토지만 낙찰되거나 건물만 남는 상황이 없다는 뜻입니다. 말 그대로 한 방에 내 것으로 만들 수 있는 종합 패키지 경매 물건인 셈이죠. 자, 이쯤 되면 점점 관심이 생기실 텐데요. 다음 단계에서는 이 건물이 정확히 어디에 위치해 있는지 주변 환경과 교통, 상권, 인프라까지 실제 사진과 지도 자료를 기반으로 꼼꼼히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는 이 건물이 정확히 어디에 위치해 있는지 함께 현장으로 가보겠습니다. 위치는 경상남도 양산시 물금읍 법여리 범여초등학교에서 불과 160m 거리 도보 2분이면 도착할 수 있는 바로 옆 블록입니다. 지도상으로 보면 바로 맞은편에는 양산 부산 대병원, 조금만 더 내려가면 부산대 양산 캠퍼스, 그리고 대규모 아파트 단지들과 상업시설이 밀집된 신도시 중심 생활권이 펼쳐집니다. 또한 이곳은 양산 지하철 1호선 범어역까지 도보 약 78분 거리. 지하철이 도보권 안에 있다는 건 차량이 없더라도 입주민이나 상가 이용자들의 접근성이 아주 뛰어나다는 뜻이죠. 현장 사진을 보시면 이 건물은 전면 유리로 된 깔끔한 외관을 갖고 있으며 1층에는 카페가 입점해 있고 도로와 맞닿은 코너 건물이라 가시성과 홍보성도 매우 우수합니다. 정면에는 횡단보도와 보행자 도로가 위치해 있고 건물 앞에는 주차 공간과 인도, 블록이 단정히 정비된 거리형 상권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지역은요, 단독주택 저층 다가구 소형 상가들이 어우러진 전통적인 주거지이지만 동시에 젊은 창업자들이 유입되는 소규모 업종 중심지로도 변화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카페, 미용실, 소규모 병원, 문구점, 공방, 사진관, 1인 사무실 등 생활 밀착형 업종이 자리 잡기 아주 좋은 환경입니다. 또한 이 건물은 뒤쪽이 조용한 주택가, 앞쪽은 초등학교, 병원, 지하철이 맞닿은 이중 입지입니다. 즉 생활 수요와 유동인구, 주거 밀집과 교육시설, 지하철 접근성과 차량 접근성 이 세 가지가 한 번에 잡힌 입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런 입지는 단순히 상가 하나가 들어서기 좋은 곳이 아니라 임대 수요도 탄탄하고 향후 가치도 안정적인 지역이라는 뜻이죠. 다음 단계에서는 이 건물 안에 누가 살고 있고 보증금은 얼마나 있고 낙찰 후 인수해야 할 것이 있는지 없는지 권리관계와 임차인 구조를 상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제부터는 이 경매 물건의 권리관계와 실제 거주하고 있는 임차인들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경매에서 절대 놓치면 안 되는 것이 바로 보이지 않는 책임입니다.
겉으로는 깔끔해 보이는 물건도 막상 낙찰받고 나면 세입자 보증금 6천만 원 인수하셔야 해요. 이런 통보를 받는 경우가 아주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등기부상의 권리, 실제 거주자, 그리고 보증금 인수 여부까지 모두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등기부 등본을 살펴보면 이 물건의 말소 기준 권리는 2019년 11월 11일에 설정된 주 부산은행의 근저당권 채권 최고액은 7억 7천만 원입니다. 이 말소 기준 권리 이후에 설정된 압류, 임의경매, 가압류 등은 모두 소멸되는 권리입니다. 즉, 낙찰 후 따로 인수하실 권리는 없습니다. 권리 상태만 보면 문제가 없어 보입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이 안에 누가 살고 있느냐, 그리고 그분들의 보증금은 낙찰자가 인수해야 하느냐 아니냐 하는 부분입니다. 현재 이 건물에는 총 5명의 임차인이 확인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 보증금을 인수해야 할 위험이 있는 임차인은 단 한 명도 없습니다. 왜 그런지 지금부터 하나씩 설명드리겠습니다. 대항력, 배당요구 모두 갖춘 정상 임차인 3명에 대한 분석. 먼저 303호 전체를 사용하는 홍님입니다. 이분은 2019년 11월 15일에 전입하셨고 확정일자도 받아두셨으며 2023년 7월 24일에 배당 요구도 완료했습니다. 즉 전입 점유 확정일자, 배당 요구 모든 요건을 충족했기 때문에 법원으로부터 정당하게 배당을 받을 수 있고 낙찰자께서는 이분의 보증금을 인수하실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다음은 302호의 주님입니다. 이분은 2022년 1월 25일에 전입 확정일자도 있고 배당 요구 역시 2023년 7월 24일에 완료하셨습니다. 주님 역시 법적 보호를 받을 수 있는 정상적인 대항력 있는 임차인이며 마찬가지로 보증금은 법원 배당을 통해 정산되기 때문에 낙찰자와는 금전적으로 얽힐 일이 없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301호를 사용하는 이님. 이분은 5분 중 가장 먼저 2019년 6월 7일에 전입 확정일자도 있고 배당 요구는 2023년 7월 10일에 접수하셨습니다. 대항력 있는 임차인으로 홍님, 주님과 마찬가지로 보증금은 낙찰자 인수가 아닌 배당금으로 처리됩니다. 정리하자면 303호, 302호, 301호 세입자 전원, 대항력 확정일자, 배당 요구 완료, 보증금 인수 없음, 명도 절차 가능. 이 대항력 없음 또는 불명확한 임차인 2명. 이제 나머지 두 분을 보겠습니다. U303호 일부 점유. 이 임차인은 2021년 6월 21일 전입되어 있고 배당 요구는 2023년 7월 18일에 했지만 확정일자가 없고 점유 상태도 정확히 확인되지 않았습니다. 303호를 일부만 점유하고 있는 구조이기 때문에 실무상으로는 대항력이 없거나 매우 약한 임차인으로 판단됩니다.
결론, 보증금 인수 가능성 낮고 인도 명령으로 명도 가능할 가능성 높음. 2. 2층 상가 전체 사용. 이 임차인은 상가를 사용하고 있지만 가장 중요한 문제는 세무서에 임대차 등록을 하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법원은 세무서에 직접 질의했고 그 결과는 해당 사항 없음, 즉 상가임대차 보호법상의 대항력 요건을 갖추지 못했다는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결론, 확정일자 없음, 세무서 등록 없음, 전입도 불가능한 상가구역. 법적으로 보호받을 수 없는 임차인이며 보증금 인수 의무 없음, 명도 가능. 최종 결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주거 임차인 3명 배당 요구 완료, 대항력 있음, 보증금 인수 없음. 나머지 2명 대항력 없음, 보증금 인수 가능성 없음. 전체적으로 명도 절차에 큰 문제 없음. 자, 이제는 이 물건을 통해 과연 실제로 어느 정도의 수익이 가능한지 투자자의 입장에서 냉정하고 현실적으로 분석해 보겠습니다. 우리는 크게 두 가지 방향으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되팔아서 시세 차익을 노리는 방법, 그리고 직접 보유하면서 임대 수익을 얻는 방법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전략, 되팔기 전략 시세 차익. 이 경매 물건의 감정가는 10억 5천만 원입니다. 하지만 현재 최저 입찰가는 5억 1천만 원까지 떨어져 있습니다. 여기에 취득세와 등록세, 부대 비용을 모두 합쳐도 총 투자금은 약 5억 4천만 원 선에서 정리됩니다. 그렇다면 이 건물을 시세대로 팔면 얼마나 벌 수 있을까요? 실제로 이 지역 양산시 물금읍 일대에서는 비슷한 구조의 근린생활시설 다가구 복합건물 6억 9천만 원에서 많게는 11억 원까지 거래되고 있는 사례들이 있습니다. 즉, 보수적으로 7억 원에만 팔더라도 약 1억 6천만 원, 9억 원까지 도달할 경우에는 약 3억 6천만 원의 시세 차익을 기대할 수 있는 구조입니다. 다시 말해 5억 4천만 원을 투자해서 1억 3억 원대의 차익이 가능, 그리고 만약 입지와 상태를 감안해 10억 이상의 프리미엄 매도가 된다면 선생님께서 지적하신 그대로 투자금의 2배 이상의 수익도 현실적인 시나리오입니다. 두 번째 전략, 임대 수익 전략 보증금 포함한 현금 흐름 기준. 이번에는 이 건물을 직접 보유하고 임대를 통해 수익을 내는 방법입니다. 현재 이 건물에는 1층 상가카페 운영 중 3세대의 주거 임차인 2층은 공실 상태지만 임대 가능성 높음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들 각 호실의 월세와 보증금을 합산해 계산해 보겠습니다. 먼저 1층 상가는 월세 100만원, 보증금 2천만 원 수준으로 추정됩니다. 3가구 주택은 각각 월 60만원씩 총 180만원, 보증금은 6천만원, 6천만원, 5,500만원, 즉 총 1억 7,500만원이 보증금으로 들어옵니다. 2층 상가는 아직 공실이지만 향후 임대 시 보수적으로 월세 80만원, 보증금 1천만 원 정도로 예측하겠습니다.
이를 모두 더하면 전체 월세 수익은 약 360만 원, 전체 보증금은 약 1억 9,500만 원, 연간 월세 수익은 약 4,320만 원, 그리고 보증금은 경매 낙찰 직후 실질적으로 투자금에서 빠지는 금액입니다. 총 투자금이 약 5억 4천만 원이라면 보증금 약 1억 9,500만 원을 회수한 후 실제 내 돈이 들어간 금액은 약 3억 4,500만 원입니다. 그럼 수익률은 어떻게 될까요? 연 4,300만 원의 수익을 3억 4,500만 원 투자로 얻는다면 연 수익률은 약 12.5% 수준까지 올라가게 됩니다. 참고로 만약 2층도 빠르게 임대되어 월세가 더 들어온다면 수익률은 더 상승하게 되겠죠. 핵심 요약. 1. 되팔기 전략 5억 4천만 원 투자 보수적 매도 시 79억 원 1억 6천만 원 3억 6천만 원의 수익. 2. 임대 수익 전략 보증금 포함 실투자금 약 3억 4,500만 원 연 수익 약 4,300만 원 수익률 약 12.5%. 이처럼 이 물건은 되팔아도 이익 갖고 있어도 안정적인 수익을 기대할 수 있는 이중 구조의 고수익형 경매 물건입니다. 하지만 겉으로는 이렇게 좋아 보이는 물건이 왜 아직까지 유찰됐을까요? 다음 6단계에서는 이 물건이 지금까지 낙찰되지 않은 진짜 이유, 그리고 그 속에 숨어있는 보이지 않는 리스크까지 정확하게 짚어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까지 보신 이 물건 겉으로 보기엔 복잡하고 어려워 보였지만 조금만 들여다보면 리스크는 명확히 정리되어 있고 수익 구조도 분명한 알짜 물건이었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이 물건에 입찰하려고 마음먹은 분이 있었습니다. 정확한 분석 없이 접근했던 그분은 임차인 수가 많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결국 입찰을 포기했죠. 하지만 저는 그와 같은 시점에서 정확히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이 물건이 처음 유찰되었을 때부터 저는 이 물건의 권리관계를 전부 분석해놓고 있었고 임차인 전입일 하나, 배당 요구일 하나까지 모두 정리해 두었습니다. 그리곤 어느 순간 입찰 경쟁자가 나타나지 않는 타이밍을 기다렸습니다. 입찰자는 없고 임차인들 사이에서 헛소문만 돌고 있는 그 시점이 오자 저는 조용히 움직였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낙찰자 없이 반복 유찰되던 이 물건의 실질적인 권리를 확보할 수 있는 기회, 저는 그것을 정확히 캐치해냈습니다. 저는 보증금 인수 여부가 없는 것을 확인한 뒤 다른 사람이 꺼려하던 물건을 가장 안전한 타이밍에 가장 정확한 분석으로 제 이름으로 낙찰받게 되었습니다. 그럼 여기서 중요한 이야기 하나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도 이런 물건을 만나셨을 때 과연 직접 권리 분석을 하실 수 있겠습니까? 겉으로는 복잡해 보이지만 딱 한 사람만 진짜 구조를 알고 있다면 그 사람만 웃을 수 있는 시장, 그게 바로 경매입니다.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딱 하나입니다.
혹시라도 지금 경매 물건을 보고 계신데 권리 분석이 막히신다거나 인수 여부 때문에 망설이고 계시다거나 도대체 낙찰받아도 괜찮은지 헷갈리는 물건이 있다면 주저하지 마시고 제게 연락주세요. 제가 직접 도와드리겠습니다. 권리분석 무료로 도와드립니다. 이 영상 아래 전화번호나 문자 카톡으로 권리분석 요청합니다. 한 줄만 주셔도 됩니다. 그리고 이 채널은 그냥 유튜브가 아닙니다. 실전경매연구소는 실제로 물건을 낙찰받아 분석하고 수익을 내고 소유까지 연결되는 진짜 경매 실전 채널입니다. 혹시라도 이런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정말 진심으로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영상 하단에 있는 전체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저희 팀이 앞으로 소개해드릴 더 많은 알짜 경매 물건들을 가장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의 물건처럼 겉으론 복잡해 보이지만 내면은 굉장히 안정적인 알짜 경매 물건을 앞으로도 계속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실전경매연구소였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